혈압 오르네 아침부터. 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떤 잡담을 할까 고민을 했는데, 과연 어떤 동일 상권에서 메가 프랜차이저 하는 게 과연 올바를까라는 부분으로 좀 고민해 볼까 합니다. 사실 한 지역, 예를 들어 수원이면 수원에서 인계동 상권에서 매장을 8, 9개 한다든지 그런 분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. 그런 분들이 왜 여러 개의 매장을 하고 그리고 레버리지가 돼서 높은 매출을 올리고 다점포를 하느냐. 최근에 그런 메가 프랜차이즈를 하는 분을 만나 뵀어요. 다만 좀 두 명을 만났는데 두 명 중에 좀 차이점은, 한 분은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컨택해서 그 상권에 맞는 브랜드를 하신 분이고, 다른 한 분은 자기가 브랜드를 만들어요. 둘의 차이점은, 전자는 뭐 요리나 이런 베이스보다는 어떤 자금력과 그 상권을 정확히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분이고, 다른 한 분은 자기가 요리를 했어요, 10년 동안. 그리고 매장도 한 뭐 10년 정도 운영했다고 해요. 그럼 운영 노하우가 같이 합쳐진 상태에서 준비를 하니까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운영상의 그 후자분은 마진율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좀 세우시더라고요. 그 이유는 뭐 실제적으로 자기 개인 매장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과연 관여도, 그러니까 본인이 노동 강도를 최소화하면서 마진을 많이 벌 수 있는 게 뭘까 이제 고민을 했는데, 그 아이템은 사실 포차의 개념, 술안주를 파는 혹은 공간의 컨셉을 파는 그 매장에 항상 이게 집중을 하시더라고요. 좀 새로웠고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참 경기 어렵다고 하는데 또 잘 되시는 분들은 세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더라고요. 그걸 보면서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고 나는 놈 위에 올라타 계신 분도 있다. 그래서 너무 이렇게 낙담하지 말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